일어났어? <laughs> 캠핑 가자. 하나, 둘, 셋. <laughs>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어디 가죠?
저희가 캠핑을 갑니다. 근데 우리가 같이 해본 적이 없는 왕초보기 때문에 저희는 카라반을 빌렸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흔한 일반적인 카라반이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미국으로 갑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 그 첫 카라반 겸 이제 루다 인생 첫 캠핑인데, 자, 한번 오늘 재밌게 놀아봅시다. 그럼 한번 같이 가 보시죠.
아, 배고파.
배고파 죽겠어요. 루다가 앉아 잘 또 닦아주고 있죠.
어, 뿌려가지고 소독제.
마스크 벗겨줘. 이제 주변에 이게 사람 없는 데로 앉았으니까.
<laughs> 자고 일어나가지고.
어.
엄마 아빠 먹을 동안 루다 떡볶 먹어.
자, 돈가스 나왔습니다.
<laughs>
아이고, 신났어. 자, 저의 김치찌개가 나왔습니다. 벌써 다 먹었어? 맛있게 먹어? 저희 잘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희는 다 먹고 이제 출발합니다. 루다 빠이빠이. 좀 이따 봐요.
어. 어.
자, 도착했습니다.
신기해, 루다야? 너한테 관심이 없어. 쉬고 싶대. 건들지 마.
우리 숙소
여기 우리는 할리우드 스타.
들어보세요. 아, 신발 벗고 들어간 거야?
어, 난방 되니까. 들어오자마자 여기 침대.
따라다란딴.
에어컨 완전 여름에 시원하겠지?
어, 아니 그 가정집인데 여기?
<laughs> 어,
그리고 주방 있고 거의 집이다 이 정도면.
그래. 전자레인지랑 다 있어. 밥솥이랑 냉장고도.
베드 두 개 있고 화장실까지 있고. 캐러반이라고 하면은 이제 좀 간소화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우리처럼 아기를 데리고 오는 이런 이제 가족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시설이 갖춰져 있어야 돼요.
그지?
<laughs>
좋다. 아니, 이 캐러반 가격 얘기했더니 직원들이 이렇게 비싸냐고 하더라고.
그렇지. 그냥 캐러반 생각하면 여기가 비싸. 아니, 그리고 침대가 네 명이 잘 수 있잖아, 여기가.
그러네. 아, 그러네. 여기.
어.
이게 왜냐면은 루다 보는 사람은 저기서 자고, 루다 안 보는 사람은 여기서 잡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전자레인지 다 있잖아.
그지?
딱 미국 감성이야. 이게 수입이란 말이야. 수입 카라반. 그 우리 영화에, 미국 영화에 보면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 딱 그런 느낌이지. 예, 마음에 들어요.
<laughs> 좋아, 루다?
<laughs>
어, 침대 괜찮아? 아,
그리고 신발 벗고 이렇게 다닐 수 있으니까 우리 같이 애기랑 같이 온 사람은 좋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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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전자레인지도 필요하지, 이유식 데우려면?
그래, 그래서 마음에 들었어.
아, 그러네. 애기 데리고 오려면 이런 것도 중요해요. 음.
그리고 카라반마다 다 분위기가 달라.
음. 근데 광고하세요? 광고하시는 것 같은데?
나? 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
여기 딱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밖을 보면 저 밖에 view가 강이잖아.
아. 안 보여줄 겁니다. 내일 아침에 보여줄게요.
<laughs>
<laughs> 화장실도 넓다. 여기 샤워실. 오, 여기 이렇게 해서 화장실도 넓습니다. <laughs> 뭐해?
일어나고 싶어.
이건 도대체 뭐야? 다 이게 있네, 창마다. 아, 이렇게 들 수 있구나. 이, 이식도 먹이고 짐부터 옮기시다.
너 밥부터 먹자, 이유식부터.
아무리 이쁜 집이라도 우리 짐이 들어가는 순간 <laughs> 바로 난장판이 돼요. 루다! 그 팔자 좋게 혼자 엎드려 있는 거야? 엄마 아빠 고생하는데? 파이팅! 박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 박수! 그렇지. <laughs> 아이고, 짐을 다 옮겼습니다. 엄마는 저기서 정리를 하고 계시네요. 우리 루다는 음, 찡찡찡거렸지?
배고프다.
배고파서 찡찡찡거렸지? 이유식 데우고 있어, 루다야. 어. 루다 의자 만들고 있잖아. 우와, 신기하지? 됐다. 짜자잔. 여기 앉아서 맘마 먹자. 앉았어? <laughs> 끄덕한 거야?
배고프지, 루다야? <laughs> 배고팠거든.
<laughs> 응, 나와서 먹으면 잘 먹어.
음. 아,
아, 이러다
거기다가 하고 있어?
머리를 드세요.
너 배고프잖아. <laughs>
<laughs> 이놈, 그거 안 된다고 했어. 안 된다고 했잖아.
말대꾸해. 어, 째려보는 거 보소. 아.
회장이야, 회장. 어? 이놈 안 된다고 했지? 아빠 째려보는 거야?
지지 않아.
어? 비웃어? 허! 이놈이 비웃어? 알았어, 미안해. 배고파서 이유식 먹고 바로 또 우유 드시죠? 맛있어? 루다 눈이 너무 이쁘게 나온다. 어? 음. <laughs> 먹고 놀자. 알았지?
네.
가시죠. 이렇게 캐러밴이 쫙 있어요. <laughs> 좋아? 여기 마음에 든다. 여름에 또 와봐도 될 것 같아. 스쿨버스인가 이게?
어, 이거 다 들어가서 사진 찍을 수 있는데.
오, 루다 스쿨버스 처음 타네.
<laughs> 옛날 스쿨버스.
와.
I'm here. <laughs>
Hello 루다.
다 왔어요, 목적지에.
루다가 올 때가 됐는데. 어? 루다 학교 다녀왔어요? <laughs> 안녕. 선생님한테 안녕해. 선생님 빠빠이. <laughs> 아까 왔던 로비다. 그지 루다야? 어? 아까 제대로 못 봤는데. 야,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썬베드도 있고 그 여름에 좀 놀 수 있게끔 돼 있다.
아, 이거 투어버스, 투어버스인가 봐. 어, 여름에 좋다 그랬어.
여유롭게로. 빠빠이. 엄마 안녕.
루다 빠빠이.
빠빠이.
안녕.
엄마 안녕.
<laughs> 우리 루다가 밖에서 걷는 건 처음이네. 우와. 뭔가 신고 걷는 건 처음일 텐데.
그니까.
아빠한테 가.
<laughs> 아유 빵떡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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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
무표정이야. <laughs> 좋아, 루다야? 좋으면 소리 질러!
<laughs>
<laughs>
새가 점점 지고 있어. 그러면 우리는 좀 더 여기서 놀다가 저녁 때 바베큐를 먹읍시다. 들어왔지, 루다야? 조용해졌어, 방이. 창문 닫아버, 닫아버리니까. 루다 자자. 재워줄게, 아빠가. 알았지?
일어났어요. 음, 그랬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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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밖에 지금 잠깐 나왔다는데 되게 예뻐. 옷 따뜻하게 입히고 한번 산책 갔다 와보자.
그래, 갈아입히자. 아빠 쫄바지 패션쇼라 그래. <laughs>
이게 추울 수 있으니까 껴입어야 돼. 이 비비큐 하려면 껴입어야 돼. <laughs> 아이고 이뻐라.
이거 기, 어, 어, 기모야, 기모. 어허, 따뜻한 거 입어야지, 루다야. 나가려면. 알았지? 야.
곰이 우는 거야? 자, 나왔습니다.
달 봐, 달. 별도 보여, 하늘에.
아, 좋다.
어.
루다야. 어? 루다가 아니라 곰이 있네?
<laughs>
<laughs> 자기 몸이 엄청 커 보이는데?
어, 나, 나도 지금 엄청, 엄청 껴입었잖아.
<laughs> 루다도 엄청 껴있고. <laughs> 좋아, 루다? 아기곰. 코 빨개졌는데 살짝?
진짜?
<laughs>
응? 응? 미국의 맛을 느끼기에 마시멜로 사러 왔지.
도대체 마시멜로가 얼마나 맛있길래. 나 이거 한 번도 먹어본 적 없거든? 마시멜로 여기 루다 지금 볼에 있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다른 거 필요한 거 없지요?
어, 갑시다. 아, 좋다. 자, 고기를 다 재워놨습니다. 이거는 등갈비인데 물에다가 이렇게 좀 담가놔서 핏기 좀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허브솔트로 밑간 해놓고 냉장고에 넣어놓을 겁니다. 이렇게 하니까 좀 간단하게 구워 먹을 때 좋더라고요.
루다야, 방금 뭐 했어요? 박수 쳤어요. 어, <laughs> 어구구. 쉬었어? 부르르 떨어? <laughs> 뭐해?
거기다 왜 넣어? 루다야! 네.
아우, 소리는 기가 막히게 들어.
아까 자다가도 띵 소리 나니까 바로 그게 확 들어.
그래. 루다, 일로 와.
힘을 빼놔야지 잘 자.
머리 너무 이대빨인데? <laughs>
요즘 트로트가 대세인 거 몰라?
아이 따뜻해. 이게 뭐야? 보여? 나 보여?
자, 바베큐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빠가 구울 동안 엄마랑 기저귀 갈고 맘마 먹고 잡시다.
<laughs> 루다 볼살 봐.
<laughs> 여러분 안녕.
너무 귀엽다.
루단 잘 거예요.
루다. 아이고, 잘 자.
알았어, 알았어. 들어가자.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잘 자고 내일 봐, 루다.
민폐다, 민폐.
안녕. 빨리빨리 먹어야 돼. 마음이 급해. 짠.
다이어트 다. 오.
오! <laughs> 재밌었어요?
어, 햇살 쫙 들어오고 너무 좋다.